사륜 꽈트로 시스템이 과연 서킷에서 얼마나 실력을 발휘해 줄지.
오, 굉장히 빠릅니다.
예.
비키니 차림을 한 여성 수백 명이 호주의 골드코스트 해변을 따라 줄을
자, 삼 번 코너.
원래 꽈트로 시스템은 언더가 무지하게 심하게 마련인데.
그쵸. 그러니까 그래도 고속 코너에서는 확실히 꽈트로 시스템이 좋더라고요.
아, 근데 이 꽈트로 시스템은 좀 다른 것 같은데요.
네. 네. 아주 달라요. 음.
아주 다릅니다.
네, 내가 타보니까 아주 달라.
예, 완전히 다릅니까?
네.
삼백오십칠 명, 비키니 행진으로 세계 신기록이 작성되는 순간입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꽈트로 시스템은 굉장히 언더가 많이 났는데 지금은 보면은 엄청나게 칼같이 들어가요.
그렇죠. understeer가 많이 심했는데.
네. 이게 이제 바깥쪽 바퀴를 속도를 줄이는 게 아니라 휠의 속도를, 안쪽 바퀴의 휠을, 휠의 속도를 줄이는 거예요.
제어를 한다는 거죠. 자, 결승전 통과했습니다.
음.
아, 굉장히 빠릅니다. 이게 뭐 세단일지 이게 스포츠카인지 잘 모를 정도로 굉장히 빠르게 달리는데.
네, 네, 빠르요. 네, 네, 자.
아무튼 기대가, 기대가 돼요. 얼마나 랩 타임 나왔을지 기대가 되는데, 저는 특히 지난주에 소개했던 마세라티 꽈트로포르테. 이 친구와 비교했을 적에 어떻게 랩 타임 차이가 나는지 그 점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궁금해. 자, 그럼 랩 타임을 공개하겠습니다. 아우디 에이 세븐의 랩 타임은 안 보이지? 일 분
와우.
삼십칠
오!
초 칠삼입니다.
와. 와.
그런 기록인데,
오, 꽈트로 포르테보다도 훨씬 빨라요.
그렇네요.
어떡하죠?
꽈트로포르테보다 빠르네요.
어떻게 진표 씨?
이야, 이...
마세라티.
근데요, 뭐 안타깝긴 한데 전 마세라티가 정말 마음에 들었었거든요. 음. 하지만 저는 에이 세븐도 그에 못지않게 제가 시승을 했었는데 음, 음. 에이 세븐도 정말 마음에 들었었습니다. 음. 한 가지 안타까운 점은 에이 세븐은 최고 속도가 이백십 킬로미터에서 limit이 걸려있다는 게 그게 좀 안타깝죠.
그게 왜 안타깝죠?
그렇
달리실 건가요? limit가 없다면?
서킷에서 달릴 때요. 서킷에서 공도 말고 저 안 그래요.
아, 아, 만약 생각해보세요. 본인이 에이 세븐을 샀어요. 새 차, 아, 이뻐.
네.
너무 이쁜데 서킷 들어가서 타시겠어요? 너무 이 레이싱 쪽으로만 하지 마십시오. 왜냐, 일반 분들은 레이서가 아닙니다.
아니죠. 아니 그래도
이게 무슨 장치가 있건 스웨이 바가 내려오건 뭐 다 끄건 상관없습니다. 그냥 편안하게 도로에서 탈래.
아니 그렇죠. 아니, 그 점은 다 인정해요. 하지만 이백십 킬로미터의 limit은 저는 좀 심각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limit야 어디 가서 풀면 되죠.
안 돼요. 그러면 limit을 어디 가서 풀면 센터에서 안 받아줍니다.
다시 넣으면 되죠.
다시 막어? 센터 들어갈 적에.
<laughs> 다시 막으면 되죠.
네, 알았어요. 자, 여러분 지금까지 자 아우디 에이 세븐이었습니다.